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사일 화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본문은 스데반 집사가 공회 앞에서 행한 설교의 한 부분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구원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의 결과임을 함께 묵상하며 나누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구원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예루살렘의 복음이 빠르게 확산되어 가는 가운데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이 복음을 전하던 스데반 집사를 체포하여 공회에서 신문하던 때 이루어진 일입니다. 스데반이 체포된 이유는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는 거짓 고소 때문이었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했다라는 것은 곧 죽임을 당하는 일을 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공회는 스데반을 철저히 조사하려고 그의 대답을 듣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은 이 일로 조사를 받는 스데반의 말인데 스데반이 자신을 변호하는 내용을 보면 스데반은 자신을 변호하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스데반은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이 중요합니다. 본문을 보면서 저희는 스데반이 전하려는 복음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복음이 무엇입니까? 본문 십칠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라고 하였습니다. 스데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번성해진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출애굽기 일 장 칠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하였습니다. 애굽에 거주하던 이스라엘 자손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왕이 걱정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많아진 것입니까? 스데반은 그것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라고 하였습니다. 즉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의 후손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때가 되면 나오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는데 그때, 즉 하나님이 정하신 애굽에서 떠날 때가 가까워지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며 강하여졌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그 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그렇게 많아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눈에 띌 정도로 많아졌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산부들 만나는 것은 부지기수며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히브리인이라는 사실을 알 정도가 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왜 그렇게 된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때가 가까웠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이것이 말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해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때에 이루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구원도 우리가 뭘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언약하신 때, 즉 메시아를 보내실 때가 되어 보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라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지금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약속하신 그 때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 메시아를 보내주신다고 하신 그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졌으니 지금이 바로 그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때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율법은 곧 구원이요, 그 율법을 전달해 준 모세야말로 숭배의 대상이 될 정도였습니다. 그러니 율법과 모세를 모독했다는 것은 죽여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스데반은 유대인들에게 구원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것인데 그 때가 바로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지금이 바로 구원받을 은혜의 때라는 것입니다. 스데반이 왜 자기 변론을 하지 않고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유대인들에게 이 사실 알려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신 신약시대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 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며 또 그 복음을 전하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우리의 실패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팔 절 십구 절에 보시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라고 했습니다. 스데반은 출애굽기 일 장의 내용을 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에 보시면 이스라엘 족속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강해지자 애굽 왕은 불안함을 느끼고 이스라엘을 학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일의 강도도 높이고 나아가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강에 버려 죽이라고까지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 모세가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모세는 삼 개월 정도 되었을 때 강가에 버려졌는데 바로의 공주가 이를 건져 자기 아들로 양육하였습니다.
이것은 얼마나 아이러니한 모습입니까? 장차 이스라엘을 이끌어 구원케 할 모세는 버려졌습니다. 서슬퍼런 애굽왕의 명령을 거스를 수 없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세를 하나님이 애굽왕의 공주를 통해 구원하여 애굽의 모든 학문을 다 배우고 장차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자로 준비시켰던 것입니다. 이것이 누구 작품입니까? 모세의 부모님이나 어떤 사람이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이스라엘 족속은 희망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가운데 구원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이후에도 계속 나타났습니다. 모세가 스스로 이스라엘을 구원해 보려고 주먹을 휘둘렀을 때 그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내 도망자가 되어 미디안 광야에서 쥐죽은 듯이 숨어 지내야 했습니다. 모세는 실패자가 되었습니다. 그와 함께 이스라엘에 대한 구원의 희망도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사십 년 후 미디안 광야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만나시고 그를 바로왕으로 나아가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큰 그림을 보시면 거기에는 반드시 인간의 실패와 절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캄캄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자신을 구원하기 위해 행한 것들은 모두 다 실패해버립니다. 모세는 자신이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양육되었다는 사실에 아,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는 것이구나 라는 사명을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철저한 실패였습니다. 이스라엘 사람 두 사람의 다툼도 중지하지 못하는데 무슨 이스라엘 전체 민족을 구원한단 말입니까? 모세가 사십 년간 미디안 광야에서 얼마나 자신의 무능과 무기력과 오만과 무지를 발견했겠습니까? 내가 뭘 몰라도 한참 몰랐지. 왕궁에서 배운 걸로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여겼는데 내 꼴이 이게 뭐야 하면서 얼마나 자책하였겠습니까? 그런데 그럴 때 하나님이 모세를 찾아와 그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도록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실패하고 무기력해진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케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은 어떻게 이루어진 것입니까? 모세가 아니라 실패한 모세를 다시 일으키사 사용하신 하나님이 행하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모세를 숭배할 정도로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원은 모세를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서 얻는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로 구원은 이루어집니다. 구원은 나 개인의 성공과 노력 때문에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이루어지는 은혜임을 기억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구원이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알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은혜를 감사하며 증거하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